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요사 요렇게 올려가지고 걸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포해보고 장구 불러보고요. 상 나가서 병 달라고 한번 물어보고 치고 가봅시다. 우다닥 때려보죠. 오십삼 퍼센트. 안 먹으시네 또. 왜 안 먹으실까? 안 먹는 건 잘 모르겠네요. 일단 빠져보죠. 안 드시면 뭐 빠지지. 보통 일단 드시는데 자체를 안 드셨습니다. 귀마 진출하고 왜 안 먹었을까요? 병 달라고 한번 물어보고요. 우측차가 나가볼게요. 이쪽을 병을 하나 먹었으니까 우측차가 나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서 딱 공 내리고 사받고 한번 둡시다. 사받아주고 저도 포분할 좀 할게요. 차 걸고 포를 넘기면서 병 달라고 물어보고 이 포도 배치를 하고요. 걸면은 차가 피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이 나오실 준비를 하신다 뭐 그런 얘기요. 변으로 그냥 빠질게요. 어차피 포가 걸고 하면은 피해야 되는 자리라 가지고 저는 이제 포를 넘겨서 지켜주고 상이 나가면은 누르겠다는 거니까. 이제는 상이 뜨면 차가 걸리니까 당장은 못 누르거든요. 상이 떴다가 이렇게 갈 데가 없어가지고 막아나가 보죠. 일단은 공격을 선택하러 막아나가 봤습니다. 나중에 아니면 얘는 면상으로 쓰든가 뭐 그렇게 좀 생각해 볼게요. 일단 이쪽에 좀 힘을 더 보태봅시다. 차 걸어보고요. 위로 빠지셨다. 별 수가 없네. 이걸 치면은 포를 이렇게 넘기는 수도 있어가지고 이게 치지 못합니다. 치면 먹어주면 좋은데 양사를 먹을 수 있는데 치면은 이렇게 넘기는 수가 있죠. 아이고, 쳐버리셨. 그리고 이게 이렇게 먹으니까 일단 빠지죠. 막아 갈 데가 없어가지고 밀겠다 이런 거죠. 보달라고 하고 그냥 차로 먹게요. 밀면은 뭐 막아 도망가면 되니까.
뭐 큰 수는 없고. 마가 결국에는 여기, 여기로 왔네. 공격 나갔다가. 그닥 좋진 않네요. 그죠? 뭐 일단 먹읍시다. 차로 깔끔하게 먹어버릴게요. 밀겠다 이런 것도 있으니까. 아, 여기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뭔가 뚫고 싶은데 일단 밀어볼까요? 전투 한번 붙여보자. 먹으면 뭐 대차고 이렇게 두 개요. 이걸 드신다. 일단 뭐 얘는 주고 먹읍시다. 마가 걸리니까. 먹으면 먹고 말을 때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먼저 먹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좀 안 먹을 수 없고요. 그 다음에 포로 맞때릴게요. 먹으면 포로 맞때리니까. 여기 먹고 들어오는 게 무서우니까 여기는 일단 먼저 응수를 해줘야죠. 그죠? 상 먹고 들어오면 또 안 먹기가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응수를 해주고 둬야 되고, 지금 마가 걸려있으니까 마가 나오셨고 그냥 요렇게 말을 달라고 하는 게 낫겠죠? 아니면 포를 넘겨서 차를 거는 것도 둘 수가 있네요. 쓸면은 여길 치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차를 걸게요. 상도 지켜주면서. 아, 이것도 그닥이네요. 조를 달라고 하니까 올리면은 때릴 수도 있겠네요. 상으로 치면 먹고 들어오는 거 그런 것도 좀 생각하신 것 같다. 여기도 때리고 포를 먹는 수도 걸려있고. 여기를 치겠네. 그러면 일단은 요렇게 돌릴게요. 여기, 여기 먹을 수도 있겠다. 그죠? 여기 먹고 마가 먹으면 포로 치겠다. 요렇게까지 둘 수가 있겠네요. 뭔가 살리려고 뒀는데 결국 얘는 죽겠다. 못 살리겠네. 하나는 죽겠네. 그죠? 아, 아니네. 이 드시질 않네요. 또. 드셔도 된다는 것 같은데 왜 안 드셨을까? 그러면 요 합졸에서 지켜줍시다.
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죽이긴 억울하잖아. 합졸에서 그냥 지키죠. 올려서 둘 수도 있고 당겨서 둘 수도 있습니다. 당겨서 지켜주죠. 어차피 이게 포 있어가지고 대차는 수가 있어가지고 양들 치자고 오셨는데 이렇게 잡으면은 피할 수밖에 없죠. 포 있어가지고 대차 붙이고 양들 치겠다는 거니까 그냥 쓸면은 또 상으로 때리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대차를 해야죠. 대차를 원하는 건 아니었지만 양들을 안 맞으려면 어쩔 수가 없네요. 자, 기포를 가지고 찾기를 좀 뚫었습니다. 찾기를 뚫고 이제 공격 좀 가야죠. 장군 모르고 뭐 포장 모르고 이런 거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장에 사내리면은 포장, 넘겨장군 꽥, 아니면 차장, 포장, 넘겨장군, 돌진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양포 있어가지고 일단 장군 아, 그렇죠. 이렇게 내리는 수가 가장 나은 수 같습니다. 여기 장군에 이제 올라온다는 얘기죠. 포가 이게, 이게 이제 살을 때릴 수가 있거든요. 포가 살을 때리고 넘기면서 외통법에서 차를 거는 수도 좀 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연장을 한번 하고요. 포가 살을 치면은 끼우겠다. 네, 요런 의도네요. 차가 끼울 수가 있다. 공짜가 아니죠. 이게 먹으면 끼우니까. 뭐, 마 때리고 죽으면 되긴 한데, 기분이 그닥이죠. 일단 말을 달라고 합시다. 그냥 먹지 말고요. 먹으면, 끼우면은 이 포가 좀 아깝네요. 마 한번 달라고 하고, 마가 이런 식으로 이제 원악을 갖춥시다. 전진 배치하는 거죠. 전진 배치. 또 마가 이렇게 나가고요. 다리가 많아가지고 이게 지금 돌진하는 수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방비가 충분히 되죠.
십 초 남았습니다.
공을 올리시고 올라가 볼게요. 찾길 트죠. 공격 가야 하니까 열고 장군 부르고 가겠다. 귀상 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상이 떠서 외통수 노리는 수. 일다장군, 일다장군. 사 올리면 포능에서 꽥. 옆으로 장군 부르면, 아, 다리가 많아가지고 안 되네. 옆으로 장군 불러서 돌진이 안 되네요. 깔끔하게 찾잡자. 포를 넘겨가지고 사바퀴끔 하고, 지금 다리가 많아가지고 외통이 안 되는 형태입니다. 잘 놓습니다. 차가 죽었죠. 이게 장군 치면은 이게 천궁을 하기도 좀 부담이 있으니까, 안 그러면 이게 천궁을 해야 되거든요. 차가 안 죽으려면 천궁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두기도 좀 부담이 있죠. 그죠? 외통은 걸려있지만 부담이 있는 형태라 가지고 마가 뜨면서 뭐 포장 부르고 이러면 좀 난리 나겠죠. 그죠?
지마추 찾길, 마진출 일단 면포해보고요. 양찾길 확보해보겠습니다. 귀상 진출하고, 네, 차진출. 지금 당장 여기 가면은 기물이 죽으니까 마가 나올 듯 합니다. 그죠? 아니면 올리든가. 여기 가면은 양빵 걸리니까 응수를 하라고 하고, 여기 가면 이제 미니까 여기를 먼저 잡을게요.
중앙졸 열어서 상이 나가서 여기 병이랑 여기 양득 겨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님 어서오세요. 상 나가면은 양득 치는 수, 막으면 이제 여길 때리자고 했죠. 차로 먹을 수밖에 없고요. 마가 나가서 포로 달라고 하고 뭐 면포 잡으러 뜨고 이런 것도 둘 수 있는데 가장 좋은 수가 그냥 차가 나가서 대차라고 했죠. 차가 나가서 대차를 했을 때 대차라면 뒤에 상이 살 수가 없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요렇게 가고요. 어, 마로 맞고 이런 게 안 되죠. 상으로 치니까 먹으면 먹으면서 포를 넘겨서 상을 살릴 수도 없고요. 상이 나갈 길이 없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것도 먹고 난 뒤에 마가 먹으면 달라고 하고 마가 뭐 오랑을 갖춘다는 얘기인데 상이 떠서 멱을 맞고 하면은 결국은 뭐가 좀 위험한 형태가 나옵니다. 아니면 뭐 네가 먼저 먹으라 하고 마가 먼저 나가볼까요? 먹지 말고 마가 그냥 이렇게 뜨겠다는 거죠. 차포 양빵 걸면서 먹으면 먹을 때 상이 선수 걸리니까 응수하지 말고요. 마가 뜨겠다는 거죠. 마가 이렇게 먹으면 되고요. 이제는 먹었을 때 마가 못 뜨기 때문에 포가 마를 쳤는데 차가 이제 먹더라도 먹으면 상이 살 수가 없죠. 아니면 지금 먹어버리면 마가 못 뜨죠. 포장문이라서. 차가 피하면 상이 죽는 거고, 그죠? 포마탈 하셨지만은 좋은 수 같진 않습니다. 아유, 이러면 포장군의 차가 죽죠. 공짜입니다. 포로 때리기 때문에 차로 치진 않죠. 마가 먹으면 집니다. 장군에. 궁이 못 들어가죠. 마가 포를 먹으면 차가 먹으면서 궁이 중앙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포장군이라서. 잘 뒀습니다. 같이 찾기 확보해보고 마진출. 아까 아, 무지개님 어서오세요. 아까 누가 중포 얘기했는데 중포 한번 해보죠. 일단 장군 불러보고 상 나가서 병 달라. 오, 제 포지를 두시네. 누가 아까 중포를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일단 중포 넣어볼게요. 상이 나오시는 준비를 하시고 일단 귀마까지 진출하고요. 차내나 물어보고 빠질 때 병내나 물어보고 양찾기를 확보하면서 둘게요. 병이 걸렸으니까 차가 다시 빠지면 그냥 먹습니다. 피하든가 하면은 그때는 조를 열어가지고 찾기를 확보하면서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상으로 때리고 먹으면 양득 그건 아니고 차가 올라서셨는데 일단 육선 잡아볼게요. 병 달라고 먼저 물어보죠.
어? 그냥 주시네. 지금 여길 때릴 수도 있거든요. 포가 차 걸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먹으면 같이 살을 때린다는 건데 면포 죽이고 이렇게 먹으면서 둘 수도 있거든요. 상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를 먹어도 되고요. 아예 고민이네. 여기를 먹었을 때 상이 때리면은 장군을 먼저 불러버리고 상 먹어도 되니까 일단은 여기를 먼저 칩시다. 여기 먼저 먹어버릴게요. 중앙병 먹지 말고 여기 먼저 쳐보자. 중앙병의 가치도 크니까 이걸 먹어도 되거든요. 상이 뜨면서 그죠? 차를 걸면은 일단 장구 불러놓고 살을 받아야 되거든요. 공을 내리면 상장 나오죠. 저 이렇게 두고 먹어도 되고 이게 상이 길게 뜨는 것도 있는데 상이 길게 이렇게 뜨면은 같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습니다. 같이 여기를 막으면서 면포를 달라고 하거든요. 일단은 먼저 먹고 난 뒤에 길게 뜨는 까지 볼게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기를 칠 수도 있습니다. 포가 살을 치면은 궁으로 먹으면서 이렇게 두어도 되고요. 지금 여기를 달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게 뭐 떠야죠. 이거 뭐 얄짤없죠. 이거. 돌진수하고 면포 노린수. 이거는 뭐 용서 없습니다. 먹고 장군에 마까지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졸로 막으면은 돌진, 그죠? 돌진하고 마까지 일단 먹고 포 달라고 하고요. 난리 났죠? 사 받으면 면포 주됩니다. 잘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